우리에게 다가오는 하루는 늘 똑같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다가온 날들은 새로운 날입니다. 그에 맞춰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10월에 하시면 좋을 것들, 매일매일 체크하시면 좋을 것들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늘 그렇듯 풍수의 원리, 이 자연의 원리에 맞는 방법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이니 신뢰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입니다. 오늘도 풍수의 전통을 이어가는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실제 이런 풍수 컨설팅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의 의미 있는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는데요. 상세한 내용 설명드리기 이전에 마음에 새기셔야 될 그 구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 이 구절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보통은 우리가 일일신, 우일신 이렇게 이제 6글자만 많이 얘기를 하는데, 전체 원구절은 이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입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진실로 구자거든요. 진실로 날마다 새로워지고자 한다면은 날마다 매일 새롭게 해야 하는 것이고, 또한 날마다 새롭게 해야 되는 것이다. 즉 우리가 새로운 삶, 원하는 삶, 진정 바라는 것을 이루고자 한다면은 항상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서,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한 마음가짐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풍족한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체크해야 될 첫 번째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현관을 열었을 때 여러분들 그 우편물들 많으실 겁니다. 이 우편물들 너무 많이 쌓여 있으면 좋지 않겠죠. 우편물들 보는 대로 바로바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 고지서 보게 되면은요, 바로바로 납부해 주세요. 정말 여러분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그러는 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이 고지서는 우리가 당연히 내야 될 돈인 겁니다. 맨날 운 받기를 원하고 재물운 들어오기를 원하고 잘 되기를 원하고자 하면서 정작 지켜야 될 것들 지키지 않는다면은 절대 그런 사람들에게는 운이 쌓이지 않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오늘부터는요, 여러분들 우편물 오면은 바로바로 정리해 주시고요. 고지서 돈 내야 될 것들 있으면 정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고지서 내야 될 그 돈이 있으면은 매월 그에 맞춰서 가계를 잘 관리하셔가지고 돈이 밀리는 일 없도록 가정경제를 잘 꾸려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우리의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침구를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 이 가을철에 맞춰서 이제 바로바로 정리하실 수 있도록 미리 이불을 꺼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지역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거든요. 두꺼운 이불을 필요하다 싶으시면 이제 지금 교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속 이불이 너무 낡았다 하시면은 새롭게 깨끗한 이불로 해서 잘 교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 날카로운 것은 언제나 우리 집안에 있으면은 좋지 않은 것 중에 하나입니다만은 특히 지금의 시기에는 이 날카로움이 강해지는 시기이다 보니까 더더욱 집안에 흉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 풍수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원리에 맞춰서 음양오행이 돌아가는 그 원리에 맞춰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으로 편안하고 풍족해질 수 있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는 것이고, 세부적인 시기로 들어갔을 때는 지금은 날카로운 것이 여러분들의 삶에 더더욱 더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사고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집안에 있는 소금, 설탕, 음식을 하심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들, 요것들 잘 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 소금, 설탕 같은 경우에는 또 자주 사용을 하다 보니까 양념통이 깨끗하지 않은 경우들도 있고 막 많이 묻어 있다 보니까 주변에도 지저분해질 수 있는데, 이참에는 양념통도 한번 교체를 해주신다라든지 또 소금이나 설탕이 좀 떨어져 있다면은 또 적절하게 잘 채워 가셔가지고 부족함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왜 우리가 빛과 소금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죠. 우리 삶에 있어서 참 빠져서는 안 되는 아주 필수적인 것을 의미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니까 얘기를 드리는 것이고, 그리고 소금은 참 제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인 거고 우리의 전통에 담겨있는 그 집안에서 액운도 막아주고 하는 거니까요. 주의 깊게 잘 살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계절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집안에 있는 식물들도 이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는데, 집안에 있는 식물 중에서도 계절 변화에 민감한 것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는 집안에 겨울이라고 해도 따뜻하게 지내긴 하지만은 그래도 집안에 이런 공간을 옮겨감에 따라서 식물들도 환경에 적응하지 못할 수 있거든요. 그런 식물들도 잘 체크를 해주시고, 나는 식물 잘 못 키울 것 같다라고 하면은 굳이 굳이 식물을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다만 키우신다라고 하면은 이 식물이 죽는 거에 있어서는 또 염두에 두셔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다음으로는 집안에 있는 방향제입니다. 집안에 있는 방향제 또 떨어지는 것이 없는지 잘 체크해 주시고, 우리 집에는 디퓨저, 방향제 이런 거 안 두는데 라고 하시면은 이제는 하나 정도는 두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 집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모습을 그대로 투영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생활 습관이기도 한데 여러분들의 숨결, 냄새, 그런 분위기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고 그것이 그대로 다 투영이 됩니다. 또한 그것은 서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죠. 집안을 향긋하게 만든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몸에서 향긋하게 하는 작용이 될 수 있고, 또한 그것은 마음에도 똑같이 작용이 된다라는 것, 모든 것은 다 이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이 풍수의 원리니까요. 요 방향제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지금의 시기는 날은 척박해지고 있습니다만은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우리가 마음은 따뜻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것이 바로 선물입니다. 지금 이 시기 뭐 추석을 맞아서 많은 선물을 하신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무심코 아무 의미 없이 한 번쯤은 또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전해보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의 삶 시기를 다 풍족하게 해줄 수 있는 거니까요. 잘 해보시고요. 특히 선물은요, 안 해본 사람은 더더욱 참 하기 힘듭니다. 이거는 작은 거라도 자주자주 베풀어 본 사람들은 그게 너무너무 쉬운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잘 안 되거든요. 좋은 것, 바른 것, 이런 것들은 당연하다 느끼겠지만은 내 삶 속에서 실천하는 것은 역시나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그 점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오늘 제 이야기 들었으니 바로 한번 소중한 사람 떠올리셔가지고 선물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선물과 더불어서 안부를 전해보세요. 우리 전통 기록에 보게 되면은요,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상관없긴 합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특히 이 가을이라든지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 마을 차원에서 나이 드신 분들을 항상 잘 챙겨 왔습니다. 집안에 쌀이 떨어지진 않았는지, 또 이런 잔치라든지 행사가 있는 시기에는 항상 항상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거나 음식을 대접하는 식으로 해서 이 함께 살아가는 그 의미를 늘 다져왔는데요. 현대사회는 개인적인 사회가 됐습니다만은 사실 이 개인적인 사회가 됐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 바른 방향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측면도 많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뭐 완전히 모르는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우리가 다 챙기는 건 쉽지 않겠죠. 일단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부터 여러분들이 한 분씩 한 분씩 한번 챙기는 습관, 안부를 전하는 것을 통해서 서로 간에 마음을 나누고 또 마음을 따뜻하게 한다면은 더더욱 더 여러분들의 삶 자체가 풍성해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풍수에 대한 내용과 더불어서 우리가 마음으로도 다져야 될 것들 한번 짚어봤는데요. 처음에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매일매일 우리는 새로운 날인 겁니다. 그래서 항상 보는 것들이지만은 또다시 여러분들이 오늘 또 새로운 마음으로서 여러분들 공간을 잘 살펴보시고 체크를 해 나가시면은 그만큼 다가오는 날들이 더욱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분명 여러분들의 삶은 그렇게 될 것입니다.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보게 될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많은 지혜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